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 마지막 기도에서 세 가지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셨습니다. 첫째는 자신을 위한 기도로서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잘 견딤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둘째는 남겨놓고 가는 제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진 거룩한 백성으로 보존되고 분열 없이 하나가 되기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이제 세 번째 기도는 미래의 신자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지금 함께 있는 열한 제자를 넘어서 그들이 전도할 사람들에게로 향합니다. 제자들의 전도를 통하여 온 세상 사람들이 구원 얻을 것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이는 모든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고 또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완성하고자 하는 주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제자들을 넘어서, 제자들의 말을 듣는 사람들을 넘어서 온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해달라는 예수님의 기도가 이루어졌을까요? 지리적으로 예루살렘에서 시작한 교회가 로마 제국 전역으로 전파되었고 로마 제국의 박해 속에서도 보존되어 결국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게르만족이 로마를 정복한 후 전 유럽이 복음화되었고 기독교 세계가 되었습니다. 대서양 건너 미국에 전파되었고 이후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와 아프리카 전역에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유럽에서 기독교가 쇠퇴하여 기독교 인구가 줄고 이제는 기독교가 쇠퇴하는가 하였는데 웬걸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와 아프리카, 남미 등지에서 새로운 부흥운동이 일어나서 이제는 유럽보다 더 많은 기독교 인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현재 세계 칠십억 인구 가운데 기독교인은 이십삼억 오천만 명으로 세계 인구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믿는 종교가 기독교입니다. 지리적으로뿐 아니라 모든 계층과 계급의 사람들이 골고루 예수를 믿는다는 점에서도 기독교는 보편적 종교입니다. 왕족이든 천민이든 흑인이든 백인이든 가난하든 부자이든 지성인이든 무지한 사람이든 남자든 여자든 다 믿습니다. 성별을 초월하고 재산과 지위와 민족과 인종을 초월하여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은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소망뿐 아니라 그 방법도 제시되어 있습니다. 복음이 어떤 식으로 전파됩니까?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요약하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될 때 복음 전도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위대한 설교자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회심하도록 하거나 놀라운 이적을 베풀므로 돌아오도록 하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어떻게 비신자가 이것을 보고 회심하게 될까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꽤 오래전 드라마인데요. 박신양, 김정은 주인의 파리의 연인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그 드라마 가운데 유명한 대사들이 많았죠. 그 중에 하나가 이동건이 김정은의 손을 자신의 가슴에 갖다 대면서 한마디 하지요. 이 안에 너 있다. 김정은은 수많은 여인들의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믿는 사람들이 아버지와 아들의 영광스러운 교제에 참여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지위를 높여주시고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 속에서 당신의 기쁨과 사랑과 영광이 넘쳐나게 해주십니다. 거기에 어두운 구석이라고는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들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손을 잡아 당신 가슴에 대시며 이 안에 너 있다 말씀하시는 예수님, 그 영광스러움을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깊은 기도와 묵상 중 하늘로 끌어올려 성부와 성자의 교제 한가운데 있는 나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기쁨과 감격으로 고난의 삶을 극복하며 살게 해주세요.